오늘은 생일 선물 언박싱 확정. 오늘은 지난번 제 생일이었었는데 브이로그는 못 찍었지만 택배깡 브이로그라도 찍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택배 먼저 뜯어보겠습니다. 자, 뜯어볼게요. 록시땅 핸드크림. 와, 한번 내가 발라볼게, 얘들아. 오!
아, 오케이.
야, 이거 냄새 어때?
우와!
냄새 짱 좋아.
오, 짱 좋다.
<laughs> 좀. 고마워, 영현아. 잘 쓸게.
천만에.
자, 다음 택배. 이건 또 뭘까요? 이거 뜯어볼게요. 가나기 핸드폰 선풍기. 이쁘죠?
이거 이거 다른 맛이야.
스티커도 같이 줬어요. 이거 한 입만.
이거 맛있어.
아.
멸치야. 아니? 이거 맛있어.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
뜯어볼게요. 이거 카카오톡 선물하기에만 파는 거예요. 대박이죠? 충전기도 줘요. 대박.
충전기 다 한국 충전기야?
몰라. 아니야.
지금부터 오늘 안 꽂을까? 하루 종일 맞잖아.
이거 어떻게 끼워, 이거는? 와, 너무 귀엽다.
너무 많아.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오, 시원해요. 여러분들 시원하시죠? 환자 잘 쓸게. 이거 뜯어볼게요. 이것도 뭘까요?
나 너무 싫어.
우와! 완전 이쁘다.
뭐야, 무슨 거야?
나쁜 일은 내가 막는데요.
이거 먹어봐, 이거 맛있어.
아. 아니, 오징어 땅콩 맛 난다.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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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이거 잘 쓸게, 유빈아. 너무 이뻐.
아, 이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굿즈도 같이 줬어요. 대박. 자, 이것도 뭘까요? 아, 어떡해. 아, 미쳤나봐, 진짜. 아, 너무 행복하다, 진짜로. 어머나, 지금 내가 너무 행복해. 자, 이거는 뭐냐면, 제가 이 가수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위시객트에 담아뒀는데, 친구가 이걸 사줬어요. 친구야, 자, 고마워. 잘 쓸게. 이건 뭘까요?
나 지금 먹방이거든.
벌써부터 폴로 로고가 보여요.
말릴 수 없지.
폴로 랄프 로렌 거예요. 어머나.
엄청 비싸 보인다.
이거 수건 한 장은 친구가 선물로 줬어요. 색깔도 제가 직접 골랐거든요. 친구랑.
수건을 왜 선물로 줘?
아, 근데 너무 이뻐요.
이거 지금 봐봐.
손수건. 이쁘죠? 와, 진짜 간지난다. 하빈아, 고마워. 잘 쓸게. 이렇게 딱 쓰고 해야겠다. 아, 폴로 박스 너무 간지나는데요? 얼마 안 남았어요. 두 개. 두 개 남았어요. 이거 먼저 뜯어볼게요. 이거는 골드바 초콜릿이에요. 골드바 초콜릿. 어머나. 골드바 초콜릿. 이거는 저희 동아리 선배님이 사주신 거예요. 포장 미쳤다! <gasps> 야, 이거 진짜 순금 같아. 원병, 봐봐.
헐!
야, 이거 진짜 순금 같아.
미쳤다!
야, 너무 이쁘다. 야, 인스타 올려야지. 선배님 감사합니다. 마지막 택배! 이건 또 뭐죠?
장꾸러. <gasps> 왔다! 이거는 쿠로미 마우스예요.
와, 쿠로미 마우스. 와, 야, 여기서 제일 예뻐 보이는데, 봐봐. 와, 야, 이게 원래 진정한 그 선물 아닙니까?
아니 근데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저소음이에요 심지어. 와! 여러분 너무 이뻐요.
와, 실물 보니까 더 이쁘네. 야, 아니야.
아 이거 끼고 배터리도 껴져 있어요.
배터리도 굉장히 좋은 배터리고. 껴봐, 껴봐. 어. 안 된다.
나 지금 손도 떨려가지고 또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어떡해. 빨리, 빨리.
아 이거 끝나고 그거 먹자.
뭐.
마라탕. 한번 해볼게요.
와. 야, 저소음 마우스.
소리 난다.
와.
너무 좋아. 너무 귀여워요.
최고다, 진짜. 선물 중에 최고 같은데?
제가 산리오 중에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가 쿠로미거든요. 고마워. 잘 쓸게 자기야.
어?
저 친구가 사줬어요.
와, 야, 네이버 존나 맛있네. 굴림만두 부대전골.
그리고 이거는 저 뒤에 있는 제 룸메가 사준 건데요. 제가 또 로지텍 키보드를 갖고 싶다고 했어요. 근데 너무 비싸가지고 한 2년 동안 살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이 친구가 거침없이 사주더라고요. 포즈 좀 지어줄래? <laughs> 잘 쓸게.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 제가 로지텍 걸 되게 좋아하는데 가격이 부담스러워서 사용하지 못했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사용을 하게 됐는데 항상 매점 가면은 이거 써보기만 해보고 못 샀거든요. 잘 쓸게. 사랑해.
시간 많이 그래도.
이렇게 해서 저의 생일 선물 언박싱까지 완성을 했는데요. 근데 제가 항상 생일을 기대해왔던 것도 있지만 이렇게 또 기념에다 남는 선물을 이렇게 많이 받은 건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쑥스럽지만 또 이런 걸 사준 제 친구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영상에서 말하긴 좀 그렇지만 그래도 이 자리를 빌어서 친구들에게 고맙다는 말을 꼭 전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그럼 저는 이만 가볼게요. 안녕. 바이바이.